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백이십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통일 찬송가는 이백칠십팔 장입니다. 찬송 이백이십 장, 통일 찬송 이백칠십팔 장을 함께 찬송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한 달을 시작하며 이 한 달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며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무더운 여름 우리의 소망과 기쁨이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강건케 하시며 주님 안에서 날마다 성령으로 뜨거운 마음 가지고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더운 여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그 구원의 감격에 반응하여 우리가 날마다 뜨겁게 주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 나라와 같이 경험되어지고 또한 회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사랑하여 세우신 우리 센텀 장로교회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여름 우리가 계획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사 모든 것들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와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으며 우리는 아무 능력도 없사오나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모든 사역과 일들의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며 날마다 주님의 뜻을, 뜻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센텀장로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어 주님만을 섬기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초대교회의 그 모습과 같이 진실하고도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 모든 재직과 다음 세대가 한마음 한뜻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그 부르심의 상을 쫓아 나아갈 때에 전심전력으로 주님과 함께 달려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여러 상황이 끝이 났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삶의 어려움 중에 있는 이웃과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께서 크신 사랑과 구원 베풀어 주시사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모든 좌절된 상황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자리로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의 질병과 마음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수술 전과 수술 중에 있으며 수술 후에 재활과 회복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의 몸을 주님께서 만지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돌보는 가족들에게도 동일한 힘과 소망 허락하여 주시사 온전한 회복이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 하옵소서. 또한 군으로 다른 나라와 다른 지역으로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또한 돌보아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주님만을 경배하게 하시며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보호함 받기를 원합니다. 무더운 여름을 보내는 우리 어르신들의 삶의 자리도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날마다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 노래하는 우리 모든 어르신들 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루하루의 이 무더운 여름 가운데 더욱더 강건함으로 주님 안에서 살아가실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거짓과 분열로 점철된 나라가 아닌 각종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인하여 또한 모두가 이 나라를 사랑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대한민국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온전히 거룩하고도 아름다운 그러한 하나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한국교회가 앞장서게 하시고 내가 한국교회임을 알고 날마다 주님 앞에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며 이 나라의 자유와 평화와 진리와 공의를 위하여 날마다 우리 자신을 주님께 드리는 참된 예배자이자 주님을 사랑하고 나라를 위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세계의 민족 열방 가운데 운행하시는 주님, 복음 들고 산을 넘는 그 발걸음들을 축복하여 주시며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삶의 예배자로 일상의 선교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곧 부르신 사명의 자리임을 깨닫고 날마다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의 뜻을 깨닫기 위하여 주님 앞에 엎드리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십삼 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가 내려오리라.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이다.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헤쳐나갈 방법은 있다라는 뜻이죠. 나는 이제 죽었구나 하고 포기해버린다면 모든 것이 끝이 나겠지만 어떻게 해서든 살고자 하면 기회는 찾아옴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인생길에서 우리는 호랑이 굴에 잡혀온 것만 같은 여러 문제를 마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이제 다 끝장이다 라고 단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수록 그 문제를 보지 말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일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신앙의 삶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단순히 일해서 벌어먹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쉽지 않아 전전긍긍하게 되는 것도 맞습니다마는 무엇보다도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가 우리를 끊임없이 위협하고 삼키려 하는 곳이기에 믿음의 사람에게 하루하루는 호랑이 굴에 잡혀온 것만 같은 기분이 들게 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내가 호랑이 굴에 잡혀왔구나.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으니 이제 내가 먹힐 차례구나 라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손을 놓아버리면 안 됩니다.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모든 것을 체념하는 바로 그 시간에 우리를 위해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성령을 의지하여 그곳을 빠져나가기 위해 주님을 붙들고 필사적으로 벗어나야 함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특별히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서는 사울왕을 피하여 유랑하며 피신을 다니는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호랑이 굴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끊임없이 주와 함께 주의 일을 하는 존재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이 기록하기를 사람들이 와서 다윗에게 말하기를 블레셋이 그일라 지역을 쳐서 그 타작마당을 갈취하였다라고 보고합니다. 이를 들은 다윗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일단 자신이 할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묻고 있음을 이 절 말씀은 기록합니다. 이 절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스라엘의 그일라가 블레셋에게 침공을 당했다 소식을 접한 다윗은 섣불리 나서지 않았습니다. 어딜 감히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땅에 쳐들어온단 말인가 라는 명분을 내세우며 즉각적으로 달려갈 법한데도 다윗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가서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하고 먼저 물어보았고, 이러한 다윗의 질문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야 움직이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은 호랑이 굴에 잡혀간다라고 하더라도 그곳에서 상황에 감정적으로나 자기의 판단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바라며 그분의 일들을 구하는 사람임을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오늘 하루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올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살아계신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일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하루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직 주님의 도우심과 자비하심만을 바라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그일라를 치러가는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에게는 인간적인 두려움과 걱정이 있었음을 삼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내가 사울왕을 피해 유다에 있기도 두려운데 어떻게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을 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그의 주변 사람들의 모습에서 다윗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 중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일을 도모한 다윗이 그러한 믿음을 가졌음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힘을 주시며 다윗에게 말하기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을 의지하고 온전히 주님께만 초점 맞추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허락하는 분임을 기억하며 주님의 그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의 인생 되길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는 또 다른 지역인 십이라고 하는 황무지를 소개합니다. 십사 절부터 기록된 말씀에서는 사울이 매일 다윗을 쥐잡듯이 찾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다 기록합니다. 뿐만 아니라 호랑이 굴에 잡혀온 것만 같은 피난 생활에 지치고 힘겨워하는 다윗에게 그의 친구 요나단을 보내어 다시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도록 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는 십육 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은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존재임을 다윗과 요나단의 모습 속에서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수록 아무것도 없고 어떠한 희망도 없이 만신창이가 된 것 같은 그 순간에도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몸된 공동체에 속한 한 지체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서로에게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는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는 비록 호랑이 굴에 잡혀온 것처럼 끊임없이 넘어지고 좌절할 상황과 문제들이 산적해 있다 할지라도 나를 위해 기도해주는 지체들이 있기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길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의 말씀 이십사 절부터는 사울이 거의 맹추격하여 다윗이 잡히게 될 즈음에 블레셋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침략해 하시어 사울의 추격을 멈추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호랑이 굴에 잡혀온 것 같은 상황에서도 온전히 하나님께 초점 맞추어 주님의 일을 하며 주께 구하고 주님으로 힘입어 사는 자를 결단코 그냥 놓아주지 않으십니다. 모든 어려운 상황을 끊으시며 하나님께 초점 맞춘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기 때문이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살아가는 센텀장로교회 형제자매 여러분, 호랑이 굴에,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을 바짝 차리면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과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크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갑시다. 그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그러할 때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